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우리 판금부형님께서 지금 혼자 일을 조용히 하고 계십니다. <laughs> 자, 어, 오늘은 형수님까지 오셨어요. 형수님까지. 자, 봐보세요. 지금 날씨 엄청 추운데 지금 얼마나 더운지.
어?
아, 자,
아니요, 금방 그냥 가야 돼.
자, 전기차 코나 반발을 지금 내렸는데 뒷범퍼를 내렸죠?
어?
자, 자, 봐보세요.
어? 너는 마무리하고 가지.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뒷범퍼가 어, 차 심란하죠?
아니, 아니, 끝나고
자,
어?
자, 뒷범퍼를 지금 이렇게 조금 어, 도색이나 이런 걸 좀 해서 어, 지금 붙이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안 추우세요?
응?
안 추워요? 지금 영하 지금 오늘 영하 칠 도도 하는데 안 추우세요 지금?
어, 날씨 다 거시기 울었구만. 어?
나 웜업까지 하고 지금 추워 죽겠는데, 오늘 웜업까지 하고 나 추워 죽겠는데 안 춥냐고요?
어?
아싸! 아하! 아, 아니, 저, 요즘에 저 형님을 영상에 형님이 안 나오니까 엄청 지금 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깨복, 깨복기 생겼어, 깨복기.
그래서 그래서 올려달라. 예, 판금부형님 안 올려주냐고.
코로나 걸려갖고 그래.
코로나, <laughs> 코로나. 저 사, 사스가 아니라요? <laughs> 코로나인가요? 어허.
내복 안 입었어? 난 내복 입었어.
예? 내복. 저 내복에 이중 삼중 입었습니다. 근데도 지금 추워 죽겠는데. 어.
땀나네, 땀나, 언제 오늘.
땀 <laughs> 보통 이 정도입니다 지금. 어, 담배를 끄라고요. 왜 담배를 대? 아, 이거 십구 금. 음, 십구 금 안 돼 이거.
아따, 풍경이가 반발을, 그, 같은 거 갖고 왔고, 아무, 몰라, 지금까지 개조해준다고.
아, 그래요?
선발을 마땅하게 갖고 왔다, 와, 큰일 났다.
어, 이제 피라한테 욕 좀 해줘요. 저, 저, 피라도 날마다 저 영상 보니까.
그것도 자기가 책임진대.
어, 어, 욕 좀 더 해, 리얼하게 해라니까요. 계좌를.
책임진대.
<laughs> 책임진다든가요? 아하, 이럴 수가. 아,
자기 거는 일 안 했는데 왜 이 차는 이래 뭐?
오, 이제,
자기, 자기 건 딱딱 박으면 들어가는 건데, 반바가 비편인 거 어쩐가
이제 자기 차가 아니니까 그러죠. <laughs> 그냥 대충 갖다 주는 거죠.
제대로 하지 마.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런 소리를 제대로 한다고. 잘 공부라고.
뒤에, 뒤에 대로등인가요? 아, 보조등이구나.
응?
범퍼에 붙는 대로등.
음, 막 개조를 한다고 그래. 응.
아, 이것도 개조하는 건가요?
응. 지금 또 싸구리잖아.
아, 아, 그 아이언맨으로 개조하는 건가요, 이것도?
응.
아, 코나 아이언맨. 음, 요즘에 아이언맨이 인기가 별로 없던데. <laughs> 요즘 잘 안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하.
얼른 해봐요.
뭘.
아, 영, 영.
아, 혹시 딱딱 맞아준 맛이 시한데 안 맞아줄게. 하지 마야, 피스 다 보여줄게.
아, 괜찮아요. 아, 이렇게 개조하구나. 음흠.
하지 마야.
네. 자, 얼른 해봐요.
하지 마야.
뭘 하지 말아요. 자.
하지 마야, 마당시야. 엄마가 문지가 좀 아팠어. 아, 빼고. 다 빼고. 요것이 짜, 째까내 불든가, 요것이 길어불든가, 그래, 붙여.
아,
아직 딱딱 안 맞아, 근데.
여기 범퍼가 왜 이렇게 아, 제대로 안 가가지고 가지고 지금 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문제가 발생했어. 아이엠의 그 풀 아이엠.
이게요. 아이언맨 만나려면 독, 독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싸.
담배는 태우고 왜 춘게.
담! 저 담배 못 먹어요.
장작을, 장작을 떼면 따따, 따따대.
아직 덜 커갖고 저는 아직 애기라 저는 담배를 못 먹습니다. 구름 과자. 어메, 큰형님 오시네. 자, 우리 큰형님 오십니다. 큰형님. 큰, 뭐가 지금
뭘.
뭔가 제대로 지금 뭐가 안, 안 풀린 것 같습니다. 형님이 아주 성질 이빠이 나버렸습니다. 이빠이 스네. <laughs> 자, 후, 자, 어, 우리 공업사 아침 음, 분주한 음, 모습입니다. 자, 어, 토, 아, 토, 오늘, 오늘 토요일인가요?
토요일이 그 뒤에
아, 나 날짜 간지도 몰랐네.
올라, 올라오려고 집에 가야지.
집에요?
응.
오늘 내일 청, 또 청관사 가신가요? 낚시 가신가요?
꼴 가려고.
시골 어디요? 장흥?
응.
아, 장흥.
막둥이가, 막둥이하고 여동생, 막둥이 누이.
예. 아, 예.
둘이 온다겠어.
둘이요?
막둥이 이제 김서방하고, 김서방, 이서방, 삼서방.
가고 낚시 가고 맞아 또. 박서방, 이서방, 삼서방. 아, 낚시 가시려고 그러죠?
응?
낚시.
낚시 어머니 혼자 계신 게 몰라 오라고.
낚시 가시려고 그러잖아요.
홀로 계신 어머니.
이야, 역시 효자셔. 그 모시고 어디 놀러 가시려고?
내 집 잘 있는가 보려고.
아하, 이럴 수가.
이제 범퍼 올리면 되겠는데? 범퍼 이제 올리면 되겠어요.
뭐가 맞아?
야, 맞는 걸 개조하려다 보니까 이게 막 피스가 이렇게 쳐지고 그러죠.
어?
제대로 이렇게 제대로.
에.
지대로. 자, 자, 두들겨 펴고 계십니다. 범퍼를. 범퍼를 두들겨 펴고 계셔요, 우리 형님.
하고 커갖고 안 들어가.
자, 인간극장. 아. <laughs>
예.
자, 이것만 조립 한번 가십니까? 아, 내일을 붙여야 되구나. 내일, 내일 또 내일.
약 먹는다고 해조를 갖고 지랄을 하냐.
일만 많게.
한발 똑바로 맞은 갖고 들라. 왼수 같은 놈아.
각도의 중요성. 여러분, 그, 아니, 여기 보니까 그 인간문화재 같아요. 인간문화재.
나도 이단도 공장장 이래.
예? 아, 일해야죠, 이제.
응?
예, 일할게요.
네.
자, 어, 우리 형님. 자, 이렇게 잘, 어, 건강히 잘 계십니다. 코로나도 지금 피해갈 수 있는.
코로나 오라게 이
봐봐, 내복도 안 입고 저렇게. 와, 세상에.
코로마 코로마 이틀 술 먹어보랄게.
봐보세요. 배가 다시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배가 다시 나와버렸어요. 이틀 술 드셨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세요. 얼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 많이 받으시라고 그러십니다. 자.
네.
<laughs> 자. 자.
오늘 일과를 마치겠습니다.
자, 일단 형님 일하시라고 일단 이만 마치고 갑니다. 자, 오늘도 좋으라. 와면 일하고 난리네. 우리 형님도 그러고. 자, 이만 마치게 감사합니다.